You belong.
예, 드디어 이제 승강장에 내려왔습니다. 승강장에 내려와서 보면 에스알티 타는 곳도 이렇게 있고요. 타는 곳 육 다시 일, 육 다시 일, 지금 여덟 양이죠. 여덟 양. 예, 여덟 양. 여덟 양이니까 육 다시 일, 육 다시 이, 육 다시 삼. 여기 육 다시 삼입니다. 육 다시 삼. 예, 여기는 문이 세 개밖에 없어요. 예, 칠 다시 일로 갑니다. 칠 다시 일로, 칠 다시 이, 칠 다시 삼, 여덟 양이에요, 여덟 양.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보통 일반 지하철하고 크기는 거의 동일합니다. 근데 내부적으로 약간 좀 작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어, 크기는 거의 동일하다고 봐주시면 되고, 어, 여덟 양이니까 뭐 한 백육십 미터, 한 번 탈 때 한 백오십 명 정도 기준으로 보시고, 뭐 타면 이백오십 명까지는 타겠죠. 그냥 단순하게 보면 이백 명에서 곱하기 여덟 명 하면 천육백 명. 그럼 버스가 사십오 인승이라고 따지면 버스 사십 대 정도 이렇게 같이 가는 정도의 느낌입니다. 여기 X 번호를 쓰네요. 일공팔, X 번호, 일공팔, 일공구. 그래서 여기 이제 앞에가 있잖아요. 그래서 앞에 번호를 아마 운정 쪽으로 일공일로 가겠죠. 예, 그쪽으로 일공일, 일공구 이렇게 X자 표시를 합니다. 지티엑스라고 해서 X자 표시한 것 같고요. 아, GTX. 뭐 내용은 거의 지하철하고 비슷해요. 예, 승강장은 거의 지하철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승강장은 비슷하고, 아, 우리 지하철하고 다른 점은, 예, 이제 문이 세 개라는 거. 일단 승강장에서 느껴지는 건 그 정도입니다. 문이 세 개라는 거. 예, 그래서 삼 호선, 수인분당선, 에스알티 환승이 가능하고 사 다시 삼, 그러니까 사 다시 사가 없는 거예요. 예, 문이 세 개. 그래서 문이 조금 사이즈가 큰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문 사이즈가 보통 지하철보다는 좀 크, 크다라는 거. 그리고 네 개가 아니라 세 개라는 거. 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GTX 현재 시간, 성남역에서 아마 편성 번호겠죠? 엑스 공공이사, 엑스 공공오이 아마 편성 번호일 것 같고, 어, 지금 이 수서역 앞에까지는 에스알티랑 같이 선로를 병행하기 때문에, 어, 운행하는 게 그렇게 원래 전용선이 제일 좋은 건데 전용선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중에 수요가 좀 늘더라도, 어, 좀 아쉽지만 한계는 있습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최근에 동탄이 많이 핫해지고 평택이 많이 핫해, 핫해지는 것들도 아마 이 A노선의 영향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무튼 동탄에는 하나의 큰, 어, 뭐 혈이 뚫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나름 충분한 의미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종합 안내도 이제 보여집니다. <laughs> 이제 개통이 이제 일주일 남았거든요. 일주일. 다음 주 토요일 날이 개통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아직까지 분주한 모습. 아, 정말 지금 분주해 보입니다. 근데 뭐 어차피 열차 운행하는 데 크게 무리가 없기 때문에 개통하는 데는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개통하는 데는. 예, 개통하는 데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예, 당역 정차, 전전역 출발, 예, 십사 시 공팔 분 도착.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되게 뭐 새롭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아마 차량만 좀, 어, 좀 안 타본 차량이라, 어, 좀, 좀 특이하다 뭐 이런 느낌을 좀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폼이나, 어, 모습들은 거의 지하철과 유사합니다. 예, 저 철도 레일도 다 똑같아요. 예, 콘크리트 궤도에, 어, 일반 표준궤를 쓰고 있고요. 저희가 십칠 분 차를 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저 기관차 쪽으로, 어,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열차가 왔었잖아요. 그 열차가 왔으면 현재로는 이 수서역에서 회차를 해서 다시 돌아오면, 예, 예, 어차피 그 앞에, 예, 기관차는 양쪽 다 있어야 되거든요. 무조건. 도로, 철도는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기관사가 앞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 종점까지 오면. 그래서 저희 이제 일 다시 일로 가서 아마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제 안전에 대해서 주로 얘기하는데, 뭐, 뭐 안전도 중요하지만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는 이 노선의 의미나 과연 이게 GTX가 갖고 갈 앞으로의 어떤 영향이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쪽으로 좀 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문이 열려요. 여기 일 다시 일입니다. 일 다시 일. 일 다시 일. 예, 타도 될 것 같습니다. 타보겠습니다. 예, 사전 운전자 시운전실. 예, GTX 차량을 처음 타봅니다. 예, 저도 많이 긴장이 되고요. 어, 보면, 아, 제일 앞에 여기 일 다시 일 차량이에요. 의자가 일곱 개, 일곱 개 의자가 있습니다. 일곱 개. 여기 운정역 수서 이렇게 이름도 써 있고요. 하늘색 계통입니다. 예, 일 다시 일 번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 예, 이렇게 높낮이도 지하철하고 비슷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문이 좀 특이하죠. 그래서 차량 번호 에이 공일육 차량 번호 써 있고, 여기가 지금 일 다시 일 차량이기 때문에 문이 의자가 하나, 둘, 셋, 일곱 개, 일곱 개. 예, 저 앞에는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노약자 세 개, 여기는 휠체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도 일반 지하철과 똑같이럼 세 개.
예, 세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 개, 세 개. 예, 세 개, 세 개 되어 있어요. 아, 좀 신기하게 되어 있네요. 운정역, 킨텍스, 대곡, 연신내, 서울역, 삼성, 수서, 성남, 구성, 동탄. 아마 이제 개통 예정 이렇게 구성역이 뜨고 있어요. 예, 용인역이라고 안 부르고요. 구성역으로 명칭이 예, 거의 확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탄행 이렇게 되어 있어요. 동탄행. 문이 좀 바깥쪽으로 좀 크게 열리고 양문이 아니라 단문형으로 이렇게 열린다라는 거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GTX-A노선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좀 앉아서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저 기관차를 어, 열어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촬영 중에 있고요. 예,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여기 한번 앉아서 보겠습니다. 어, 좀 앉아본 느낌이 거의 뭐 똑같아요. 느낌은. 예, 느낌은 똑같습니다. 예, 느낌은 똑같고, 예, 비슷합니다. 느낌은. 현대 로템, 예, 로템에서 지었고, 제가 보기에 요거 한량이 한 삼십억 정도 될 거로 알고 있어요. 삼십억 정도. 그럼 여덟 개만 돼도 거의 한 이백사십억 정도 돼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알티랑 선로가 만나는 구간입니다. 아마 여기서 꽤 많이 가죠, 생각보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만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속도를 줄여요. 예, 아까 밑에서 위로 한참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어, 수서역은 거의 지상철이기 때문에 지금 지티엑스는 지하 한 사십 미터 정도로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상당히 이렇게, 어, 상구배, 예, 위로 올라가는 구배로 탑승할 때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동탄까지 가는 느낌은. 근데 지금 이제 속도를 줄였단 말이에요. 이제 줄인 거는 아마 선로가 붙어지는 느낌이어서 이제 조금 더 들여 보내줄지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아유, 수고하십니다. 예. 예.
백칠십 전멸.
열차가 곧 절연 구간에 진입합니다.
그러면은 진짜 제동시가 필요해. 바꾸지 않고. 타행.
타행.
그냥 놔둬.
예고 구십.
그냥 놔둬.
저런 구간.
차단.
차단. 역행.
네, 역행.
한번 하자. 우리는 다른 분들 찍으시라고.
자, 여기서 제동 써줘 같이. 끌고, 오케이. 여기도 우리가 칠십이잖아, 들어갈 때는.
네.
여기 분기구 지나면은 제동속도 칠십오로 맞춰놔도 될 수 있겠죠?
어, 저 앞에
음, 지금 안 써도 되겠네.
그냥 들어가면.
아, 이따가 이제 삼십오 팍 떨어지니까. 그대로 가면 돼. 진로 개통이요.
진로 개통 양호.
같이 잡아줘요.
보시면 이렇습니다. 선반이 여기 있어, 선반이. 음, 선반이 좀 있고요. 이제 십구석 선반이 있습니다. 영역 흔적도 속도 백칠십 킬로미터. 신개념이죠, 신개념. 어쩌면 신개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두 개 정도. 지금 성남까지 오는데 지금 오후 세 시 삼십사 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칠 분 정도. 지금 성남, 저희가 그 구성역을 정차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정차하면 이제 속도가 좀 줄어들 건데, 현재까지는 이제 운행을 당분간은 안 할 거기 때문에, 어, 상당히 예, 금방 가는 느낌이고, 이 속도를 계속 유지한 채 성남역까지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의 느낌이면, 어, 수서역까지 가는 데는 거의 뭐 십오 분? 네, 십오 분이면은 어, 충분해 보입니다. 십오 분, 십오 분에서 뭐 십팔 분 사이? 예, 기존에 비하면, 어, 상당히 빠른 개념이죠. 예, 다시 수서역으로 왔습니다. 수서역으로 와서, 예, 아쉽지만 나중에, 어, 실제 열차 이제 본격적으로 개시를 하면 뭐 그때 여러 이제 평가들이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 좀 오늘은 이렇게 좀 여기서 좀 마무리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GTX 현장에 와 있고요. 예, 싸부TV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와 인사이트, 예, 인사이트 때문에 저희 방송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좀 최선을 다해서 좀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예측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사 추진 현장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분부 추진 현장, 음, 턴키 사업으로 진행됐고, 예, 평면도, 예, 피난 동선 계획. 갑자기 아까는 못 봤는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아마 승강장에서 이렇게 지하 일 층 수서역으로 연결되고 이제 바깥으로 나가고, 에스알티에서, 에스알티에서 보면 좌측이겠죠. 예, 북쪽을 바라보면 좌측일 거고, 이렇게 연결되는 출입구, 예, 바깥쪽에 또 출입구 일 번, 삼 번, 그 다음에 여기 또 별도의, 어, 출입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외부 출입구 세 개로 되어 있네요. 지하 사십 미터입니다.